안녕하세요. 오늘은 캔버스 위에 어, 마치 시간이 딱 멈춘 듯한 한 장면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십구 세기 러시아 화가 파벨 페도토프의 소령의 구혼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그림 한 장에 그 당시 러시아 사회 모습이 아주 생생하게 담겨 있다고 해요. 자, 그림 속 인물들의 표정, 또 몸짓 이런 걸 따라가면서 그 숨겨진 이야기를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네, 이 그림이 천팔백사십팔 년에 그려진 작품인데요. 그 십구 세기 러시아 사실주의 풍속화 중에서도 정말 걸작으로 꼽힙니다. 이게 단순히 뭐 결혼 앞둔 장면, 이걸 넘어서요. 당시의 어떤 사회상 그리고 복잡한 인간관계까지 엿볼 수가 있거든요. 왜 이 그림이 소설보다 더 소설 같다 이렇게 불리는지 그 이유를 오늘 한번 같이 찾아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 가장 먼저 시선이 가는 건 역시 중앙에 있는 저 젊은 여성이네요. 되게 화사한 분홍색 드레스를 입었는데 표정은 뭐랄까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것 같이 잔뜩 굳어 있어요. 고개를 아예 돌려서 문 쪽은 쳐다보지도 않으려고 하고요. 어, 바닥에 떨어진 저 하얀 레이스 손수건, 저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아마 그 낭만적인 첫 만남을 기대하면서 준비했을 손수건이겠죠. 근데 이제 문 앞에 나타난 소령의 모습이 어, 이 기대와는 완전히 달랐을 겁니다. 딱 봐도 나이가 좀 지긋하고 배가 불룩 나온 좀 탐욕스러워 보이는 그런 인물이잖아요.
소령의 저 자신만만한 표정하고 딸의 그 절망적인 표정이 정말 극명하게 대비되네요. 근데 저기 딸의 어머니로 보이는 부인은 왜 저렇게 딸 드레스 자락을 막 필사적으로 붙잡고 있는 거죠? 표정도 아주 단호해 보이는데요.
맞아요. 그 화려한 자줏빛 비단옷 입은 어머니한테는 딸의 감정보다는 음, 가문의 신분 상승이라는 현실적인 목표가 훨씬 중요했을 거예요. 당시 러시아가 근대화 과정에서 상인 계층이 부를 많이 축적했지만 여전히 신분적인 한계는 있었거든요. 반대로 귀족들은 경제적으로 몰락해가면서도 명예는 유지하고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배경 속에서 서로 이해타산에 따른 어, 정략 결혼이 아주 흔했습니다. 어머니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아, 정말 결혼은 현실이야. 뭐 이렇게 외치는 듯한 느낌이네요. 반면에 그 옆에 검은 옷을 입은 아버지는 그 중매쟁이가 옆에서 뭐라고 막 얘기하는데 별다른 반응 없이 그냥 귀만 기울이고 있어요.
아버지 표정이 참 뭐랄까 조금은 무력해 보이기도 하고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쩌면 아내의 재산 덕에 살고 있어서 집안에서 좀 발언권이 약한 그런 인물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기 빨간 옷 입은 중매쟁이는 어떻게든 이 거래를 성사시켜야 자기가 수수료를 받으니까 딸의 저런 돌발 행동에 막 안절부절 못하면서 아버지를 설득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아주 역력하죠.
이야, 정말 인물들 각자의 욕망하고 처지가 너무 선명하게 드러나는군요. 근데 저 뒤편에요. 음식을 나르려다 이렇게 멈춰선 하녀, 표정이 슬퍼 보여요. 이것도 뭔가 이 상황과 관련이 있는 걸까요?
네, 저 인물도 놓쳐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앞치마를 두른 저 여성은 아마도 딸을 어릴 때부터 쭉 돌봐온 유모일 가능성이 커요. 자기가 딸처럼 아끼는 아가씨가 저렇게 원치 않는 결혼으로 내몰리는 현실이 너무 안타깝지만 자신은 아무런 힘이 없으니까 그저 저렇게 안타까운 눈빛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이런 점이 페도토프의 특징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아, 어떤 특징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미화하거나 숨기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주거든요. 이걸 대물묘법이라고도 하는데요. 음, 마치 사진처럼 대상의 외형뿐만 아니라 그 이면의 진실까지 아주 객관적이고 세밀하게 포착해내는 그런 사실주의 기법입니다. 현실을 굉장히 날카롭게 파고드는 페도토프의 시선이 돋보이는 부분이죠.
와, 정말 그림 한 장에 등장인물 각자의 사연이랑 당시 사회상까지 다 담아낸 한 편의 압축된 드라마 같아요. 분명 멈춰버린 순간인데 그 안에 담긴 이야기는 뭔가 끝없이 흘러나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맞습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한 가정의 풍경 같지만 인물들의 관계라던가 시대적 배경을 알고 나면 훨씬 더 깊은 울림을 주죠. 이것이 바로 십구 세기 러시아 사실주의 예술이 지닌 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서 혹시 오늘날 우리 주변의 모습이 좀 떠오르진 않으셨나요? 뭐 형태는 달라졌을지 몰라도 여전히 개인의 감정보다는 다른 가치들이 우선시되는 그런 상황은 존재하지 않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겁니다.